하나만 더 예제를 들자면 야식 예제 같은 거, money. 아, 참고로 여러분, 이거 제가 이게 equal로 하는데 자, equal로 하지 마세요. 화살표로 하셔야 됩니다. 제가 다른 언어랑 항상 헷갈려가지고. 그래서 만 원을 이제 돈 변수에 넣어놓고 이만 원 이상이면 이제 치킨을 사 먹는 거고요. 이만 원 미만이면은 뭐 떡볶이 이렇게 먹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먹을 메뉴는 둘 중에 하나예요. 그죠? 경우의 수가 두 가지죠. 프린트, 치킨, 떡볶이. 그죠? 어, 근데 뭐 이제 둘 다 먹으면 배불러서 하나만 먹는다고 가정을 하면 둘 중에 하나만 실행이 돼야 되잖아요. 그죠? 얘는 그러니까 얘가 실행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, 얘가 실행될 수도 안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 그럼 무조건 이제 if로 감싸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간단하게. 그 다음에 이제 치킨이 치킨을 먹을 수 있을 때는 money가 이만 원 이상일 때니까 이만 원 이상이면 치킨 실행해라. Money가 이만 이상 이렇게 표현하죠. 그죠? 그리고 이만 미만이면 money가 이만 미만이면 여기는 equal 넣으면 안 됩니다. 만 원밖에 없으니까 이제 떡볶이 먹는 거고요. 삼만 원 있으면은 치킨을 먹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. 그죠? 그럼 내가 삼만 원 있는데도 이만 원 가, 가지고 있지 않다고 치킨을 안 먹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하려는 행위가 뭐냐에 따라서 범위값으로 조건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딱 떨어지게 뭐일 때 뭐, 뭐일 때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.